tugum술 전용 나이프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전용 나이프 같은 경우는 던지기하고 파이팅에 적합하도록 개발이 됐습니다. 이제 파이팅을 하기 좋게 검지고리와 이제 새끼고리가 있죠. 그래서 파이팅 시 검지를 활용을 해서 넣어서 고정을 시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제 역으로 접어도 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또한 이제 그립감을 높이기 위해서 곡선 처리가 되었죠. 그래서 손잡이를 잡았을 때 잘 맞습니다. 잘 맞게 되어 있고, 또한 이제 손잡이의 특징 중에 직선 던지기를 할 때 힘을 몰아서 던질 수 있도록 형태가 고안이 됐습니다. 그래서 수평일 때보다도 힘을 1.5배 이상 더 실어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제 이 특징으로 굉장히 이제 먼 거리도 직선 던지기가 가능합니다. 힘있게. 또한 이제 반바퀴 던지기에 적합하도록 면 부분을 좀 넓혔습니다. 그래서 넉넉히 잡고 힘을 실어서 날려보낼 수 있게 설계가 됐고,.